십삼 장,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읽다가 마지막 삼십삼 절은 합독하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아로엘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므온과 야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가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 귀족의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갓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어, 기업을 주었을 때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어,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온 바산 곧 바산 왕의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함께 읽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뭐 조금 복잡한데 저희가 모르는 지역이 나오고 그죠? 그렇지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요단 동쪽, 요단강의 동쪽을 어, 분배받은 지파들, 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절반의 지파의 땅 분배 이야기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가나안 땅 있죠. 가나안 땅은 원래 요단강 서쪽입니다. 요단강 서쪽인데 지금은 음, 요단 동쪽의 기업을 받고 있는 거죠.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것은 오늘 본문에 모세가 그들의 가족에 따라 기업을 주었다라고 나오듯이 이미 모세 시절에 그들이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갓 지파가 일단은 먼저 어, 분배받은 땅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어, 그들은 이 땅이 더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이 땅을 우리에게 달라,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랬습니다. 어, 그래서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당시 많은 가축을 가지고 있었고 또 목축에 더 적합해 보이는 이 요단강 동쪽의 땅을 달라고 모세에게 요구했던 것이죠. 처음에 모세는 이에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은 요단강을 지나 서쪽에 있는 가나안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다른 형제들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서 전쟁을 해야 되겠다, 그죠? 전쟁을 해야 되는데 너희들은 요단강 건너기 전에 지금 이 땅을 달라고 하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전쟁 너희가 안 하겠다는 말이냐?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또 낙담시키려 하느냐 하면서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아이들을 위해서, 가축을 위해서 일단 여기 성읍을 쌓고 우리는 형제들을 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함께 싸우고 전쟁을 마친 후에 이 땅을 얻은 후에 그러면 다시 우리가 돌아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이제 모세는 허락을 했고 요단 동쪽 땅을 이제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어, 얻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이제 여호수아 시절을 맞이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거의 마친 후에 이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는 때에 이제 약속을 지킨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이제 더불어서 나중에 참여하게 된 요단 동쪽의 땅을 갖고 싶다 하면서 참여하게 된 므낫세의 절반 지파의 지파도 이제 모세 때 허락받은 그 땅을 확실히 받는 것으로 지금 확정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어쩌면 이 본문의 내용이 그들의 욕심을 따라 얻어낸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이 아니라 요단 동쪽, 그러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의 땅이니까 야, 그들이 참 욕심을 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뭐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가 허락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이 요단의 동쪽을 가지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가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동쪽 땅을 허락하셨고 이것은 하나님 백성의 어, 이스라엘의 영토 확장, 즉 부흥을 또 의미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뜻을 끝까지 따랐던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 땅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삼 절 보시면 레위 지파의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요. 자, 앞선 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 레위 지파가 받을 기업은 여호와의 재물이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온, 어, 온 지파들이 이런 땅을 받을 것이다라고 간략하게 설명되어 있다가 마지막 레위 지파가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해서 설명을 이미 마쳤는데, 또 삼십삼 절 말씀 보면 레위 지파는 이제 땅은 기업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기업이 되셔서 그들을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어, 그리고 어, 레위 지파는 각 지파별로 또 흩어져서 지파들의 제사를 담당하면서 거룩을 지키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십사 절에 또 말씀하셨는데 또 지금 동쪽 지파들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레위 지파들이 그들, 그, 그들에 들어가서 살겠고 어, 또 그 거룩을 지키는 일을 하겠다라고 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지파의 이야기를 다시 또 집어 넣어 놓으신 것일까요? 요단 동쪽에 사는 이 지파들도 여전히 이스라엘이다라는 것을 지금 도장 찍고 계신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이 동쪽 지파들에게도 들어가 살 것이다라는 것은 이들도 이스라엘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은 비록 요단강의 서쪽 가나안 땅이었지만 요단 동쪽에 사는 이들, 그러면 이들은 누구냐? 이들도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반 지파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다라는 것을 지금 레위 지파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요, 가나안 땅에 살지 않아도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레위 지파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먼저 이스라엘은 어디 사든지 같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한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지파대로 땅을 분배받고 이제 분배받은 땅으로 흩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흩어진다 해도 이스라엘은 하나님 안에서 한 공동체라는 것이죠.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요단 동쪽, 요단강 건너편으로 넘어가게 되는 이제 지파들이 있습니다. 전쟁을 마치고요. 조금은 이제 멀어지기에 따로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들은 하나님 안에서 여전히 한 공동체 이스라엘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하지요. 우리는 각자 일상 속에서 각자가 맡은 자리에서 살다가 또 주일에 함께 모이지 않습니까? 각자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는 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어, 조금은 멀어지게 따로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지만 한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각자 떨어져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서로를 늘 생각하며 서로를 위해 늘 기도해주고 늘 기억하고 마음만은 늘 항상 가까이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우리 사랑방 식구들로 시작해서 우리 함께 봉사하시는 분들, 또 각 전도의 분들 시작해서 새가족 분들까지 전체적으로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서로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켜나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지역적으로 갈라지고 요단강이 사이에 있어 건너기 어, 건너서 뭐 너무 먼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 있었죠. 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들. 이처럼 서먹한 사람들, 우리에게 어색한 사람들, 나와 맞지 않아서 좀 거리를 두었던 사람들까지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라는 것을 기억하고 관심을 가지고 또 다가가기도 하면서 손을 내밀어 보시면서 서로를 가까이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정말 우리 생각하면 요단강이 있는, 있는 것처럼 좀 먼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그 사람들까지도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새가족들, 어쩌면 정말 요단강 건너서 있는 사람들처럼 멀리 느껴지기만 하고 좀 불편하기도 하고 좀 어떻게 보면 잊혀질 만도 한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들도 불러주신 우리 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새가족들에게 좀 먼저 다가가 주시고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인사라도 한번 먼저 해주시고, 아시겠죠? 그렇게 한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 된 것을 서로 힘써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이스라엘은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 지파가 각 지파별로 다 들어가서 제사를 섬기고 또 거룩을 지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각자 흩어져 있더라도 이스라엘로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지키고 거룩을 지켜나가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들에게 맡기신 싸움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도 이제 각자 지파별로 흩어져서 분배받은 땅에 이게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 말씀 따라 몰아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룩을 지켜나가야 되는 그런 싸움을 해나가야 했죠. 자, 이렇듯 여러분, 우리는 각 지파별로 흩어지듯 각자 삶으로 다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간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각자 영적 이스라엘로서 삶 속에서 순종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거룩을 지켜나가야 거룩을 지켜나가야 하는 싸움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각자가 하나님 의지하여 맡기신 그 싸움, 순종의 싸움, 거룩을 지키고 거룩을 드러내는 그 싸움을 우리가 끝까지 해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 가셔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이 순종의 싸움, 거룩의 싸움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나가시고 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땅을 정해주시고 분배해 주시면서 기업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누리는 일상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참된 기업이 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일상과 하루하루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아, 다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기억하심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십니다. 구약과 신약 시대를 넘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의 상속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셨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높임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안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라. 즉 맏아들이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높임을 받으셨듯이 우리도 그것을 상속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고 이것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사실에 감격하시면서 감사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에 돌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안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인 한 공동체입니다. 한 몸입니다. 유기체, 긴밀하게 연결된 공동체입니다. 몸은 한 군데가 아플 때면 거기에 온 집중을 하게 됩니다. 다른 한 지체가 힘을 써서라도 아픈 곳을 보호하고 관심을 갖기 마련이죠. 오른쪽 다리가 아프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 쓸모없는 다리 하면서 잘라버리는 사람이 없죠. 오른 다리가 아프면 절뚝거리면서 다른 몸, 다른 왼쪽 다리가 받쳐서 몸을 지탱하기도 하고, 이 다리를 위해서 온 신경을 쓰면서 돌보고 낫게 하려고 온 관심이 다 오른쪽 다리에 가지요.
그렇게 여러분, 다른 지체가 힘을 써서라도 아픈 거 보호하고 관심을 갖듯이 우리 몸 한 군데라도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는 곳이 없듯이 우리가 그렇게 다 관심을 가지고 한 몸 한 지체를 이루어 나가는 이 일들을 잘 해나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구석구석 온몸 구석구석이라도 가꾸고 돌보듯이 그렇게 우리 각 지체들이, 성도님들이 서로를 좀 돌아보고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게 나가는 것을 나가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각자 주신 싸움이 있다 그랬지요. 일상 가운데서 순종의 제사를 드리는 것, 거룩을 지키고 드러내는 그 싸움들, 분배해 주신 우리네 일상 가운데서 그렇게 순종의 제사를 드리고 거룩을 지켜나가고 거룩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또 하나님께서 각자 분배해 주신 우리의 모든 것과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영원하신 기업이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심으로 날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